생전 경찰, 막 변호사, 어, 나 뭐 티비에서 뭐 뉴스에도 그 다른 사람들 얘기 아니야? 근데 그게 내 일이 될 수가 있다. 안녕하세요. 선옥당 옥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말띠분들의 갑진년 신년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네. 네네.
말띠분들도 신년 운세가 어떻게 펼쳐질까요?
말띠분들은 올해 음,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과 돈이 들어옵니다.
어?
나 가만히 있는데.
복이 굴러 들어온다는 거네요.
그럼요.
네, 너무 좋은 건데요.
너무 좋죠.
네, 네, 저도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말띠분들. <laughs> 근데 그만큼 돈을 많이 쓴다.
아, 들어오는 만큼 더 쓴다.
<laughs> 돈이 내가 십만 원이 들어왔어.
네, 네.
근데 나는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써야지 <laughs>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
아, 아, 네네네.
내가 조금 자기 애가 있고 조금 귀여워 보이는 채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렇게 밉지 않은 스타일 있잖아요.
네.
근데 자기 자신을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해서 쇼핑을 좋아합니다.
음, 아, 뭐, 그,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조금 내 형편보다 더 많이 쓰는 걸 좋아해요.
아, 오버하지 마라.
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조금 내가 더 돋보이고 싶어하는 성격이 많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어, 이번엔 내가 쏠게. <laughs> 나 오늘 기분 좋아.
아,
일단 지르는 스타일이 많아요.
아, 네네. 있죠, 있죠. 그런 사람 있죠.
어, 뒤는 좀, 어, 나, 나 카드값 이렇게 많이, 나 이번 달에 얼마 나왔는데?
저는 말띠가 아닌데 약간 좀 제 얘기를 쓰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좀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굉장히 기분파?
네,
어, 어, 이거, 이거 내가 쏠게.
네.
다음에도 없는데 내가 써야 돼.
어, 예.
내가 가만히 있어도 돈은 들어오지만 돈이 <laughs> 너무 내가 많이 쓰고 나가서 나 항상 돈이, 통장에 돈이 <laughs> 마이너스다.
어, 아, 네네네.
그래서 돈 아껴 쓰기를 추천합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이게 성격이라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렇죠. 고치기 힘들 수도 있죠.
어, 근데 내가 뭐 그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말릴 수는 없더라고요.
네.
근데 그래도 돈을 아껴 쓰길, 내 통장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라.
아, 네.
<laughs> 통장은 많아.
네.
통장은 막 다섯 개, 여섯 개 돼. 근데 어, 합치면은 이게 <laughs> 오히려 마이너스 형국이 너무 많다.
합치면 얼마 안 된다. 네.
그래서 항상 내 자신을 살펴보아라.
네.
그거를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관재 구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네. 음,
내가 말띠분들이 베푸는 걸 좋아해요.
네.
베푸는 걸 좋아하는데 돌아오는 게 없는 형국이 많아요.
음,
말띠분들이. 그리고 사람들한테 시기, 질투 이런 거를 좀 많이 받을 확률이 높아요.
네.
그리고 내가 어? 내가 왜 나 생전 경찰, 막 변호사, 어, 나 뭐 티비에서 뭐 뉴스에도 그 다른 사람들 얘기 아니야? 근데 그게 내 일이 될 수가 있다.
아, 자꾸 만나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어,
어. 아니 그리고 말띠분들이 자꾸 약속을 정해. 자기가. <laughs> 어, 가만히 못 있어. 항상 뛰어다니고 싶고 오라는 데로 없, 오라는 데는 없어. 그래서 자기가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오지랖이 높는, 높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남한테 관심을 조금 줄이길 추천합니다.
네. 음, 아, 좋습니다.
조금 이게 좀 방콕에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외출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올해분들이 좀 어, 외출을 좀 자제하고 방콕에서 좀 있으셔야지 이 돈 쓸 일이 너무 많아.
네,
그리고 사람이 그리고 사람이 말띠분들은 그래도 어떻게 돈이 또 생깁니다. 희한해.
네, 네,
그래도 너무 좋죠. 내 자신을 살펴보아라.
네.
근데 돈이 메워지는 형국이다 보니까 돈이 그렇게 궁핍할 일은 없다.
음, 어, 네네.
너무 좋죠. 그래도 한 방에 모든 걸 잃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고, 사람을 너무 좋아하니까 나한테 내가 사기를 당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사기 조심하셔야 돼. 보이스피싱 막 이런 것도 그렇고, 어, 멍청하니 왜 당해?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믿는 사람의 발등 찍힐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조심하시고, 그리고 사람을 너무 만나지 말고, 네. 원래 올해 말띠분들은 조금 집안에 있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올해 사업은 그냥 가만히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사업은 내가 이거 더, 더 투자할까요? 막 이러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오늘 아침에도 전화가 왔어요. 내가 여기서 미용실을 <laughs> 하고 있는데 옮겨야 할까요? 나 더, 투, 너 이 호점 낼까요? 막 이러신 분들 있으셔. 근데 올해는 조금 움직임이 좋지 않습니다. 문서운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 움직이지 마시고, 그리고 직장 다니신 분들도 직장에서 내가 드디어 여기서 조금 인정받는다. 내가 그동안 어, 나 여기서 괜히 다녔다가 나만 호구되는 거 아니야? 나만 잘리는 거 아니야? 막 이러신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 내가 여기 직장 다니던 곳을 묵묵히 하다 보면은 나에게 인정받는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말띠분들 올해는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이긴 하지만 조금 방 안에 방구석에 조금 있으셔서 내가 돈 아껴 쓰기, 그리고 사업 움직임 금지, 그리고 직장 이동 금지, 그리고 사람도 어, 제가 보는 눈이 너무 없는데요. 어떡해요? 그러면 내 친구들한테 혹은 가족들한테 한번 자연스럽게 보여주셔서 어, 이분이 어떨 것 같아요?
저분이 어떻게 그 사람이 있는 데서 말고 <laughs> 한번 귀담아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관재가 많이 들어온다니까요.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올해 말띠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선옥당 옥보살이 말띠분들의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